아,
오디세우스,
고향 이타카가 생각나오.
이 천국 같은 곳에서 저와 함께 산다면 죽지 않고 영원히 살 수 있는걸요.
존경스러운 여신이여, 이곳에서 당신과 살면 영원히 늙지도 죽지도 않을 수 있겠죠. 하지만 내가 매일 비는 소원은 내 고향으로 돌아가는 것이오. 이타카, 이타카 말고 이타카, 이타카 말고 이타카.
오디세우스, 제가 더 이상 당신을 붙잡을 수 없을 것 같아요. 오디세우스, 이 뗏목으로 강을 건널 때 부디 세이렌을 조심하세요.
알겠어, 알겠어.
으쌰! 으쌰! 아, 여기가 세이렌이 사는 섬인가 봅니다.
어, 그래?
네.
그러면 노래소리를 절대 들어서는 안 돼. 음.
아, 그렇지만 소리가 너무 아름다워요.
에, 안 돼, 안 돼. 이 노래소리를 들으면 유혹에 못 이겨서 풍덩 빠져 죽는다고. 나 다시 돌아갈래, 고향으로.
노래로 뱃사람들을 미혹한다는 그리스 로마 신화의 세이렌 삐뽀 삐뽀. 사이렌 소리가 신화에서 유래됐다는 거 지난번에 배웠잖아요.
그렇죠. 그리스 로마 신화를 배우면 지식이 풍부해진다는 사실 친구들 알죠? 친구들 뭐해?
뭐해? 지금 바로 뭐든지 해결단 앱에 접속! 오늘도 출석 도장 휘뚜루 마뚜루 눌러 눌러 꾹!
휘뚜루 마뚜루 눌러 눌러 꾹. 오늘도 뭐든지 해결단과 함께 함께해요.
함께해요.
휘뚜루 뭐든지 상담소 놀이가 술술.
마뚜루 뭐든지 상담소 논리가 술술. 세이렌들의 노래에 오디세우스는 어떻게 됐을까?
그러게, 고향으로 무사히 돌아갔을까?
호호, 그것이 알고 싶습니까? 제가 알려드리지요. <laughs> 아, 물론 오디세우스는 그 많은 유혹을 다 물리치고 고향 이타카, 아니 <clears throat> 이타카로 잘 돌아갔습니다. 무려 이십 년 만에.
이십 년 만에 귀환?
응?
이십 년 동안 고향이 얼마나 그리웠을까?
그렇지. 정말로 그리워서 병이 날 지경이었지. 자, 여기서 문제. 고향이 정말 정말 그리워서 나는 병을 뭐라고 할까요?
휘뚜루마뚜루 눌러 눌러
끝! 고향을 그리워하는 마음이나 시름을 병에 비유하여 이르는 말은?
일 번 월요병, 이 번 상사병, 삼 번 꾀병, 사 번 향수병.
그렇다면 정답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짠! 사 번 향수병이 되겠습니다. 자, 이와 함께 여러분들이 알아두면 좋은 말이 있습니다. 바로 노스텔지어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리스어로 돌아가다와 괴로움을 합친 말인데요. 즉, 고향으로 돌아가지 못한 그 괴로움을 노스텔지어라고 하지요.
아, 그렇구나. 정답을 맞힌 친구들에게는
휘뚜루마뚜루 선물
팡팡!
친구들 축하해요.
어, 그러고 나서 보니 나도 어릴 때 놀던 그 동네가 그냥 막 생각이 나네, 친구랑.
음, 고향을 그리워하는 향수병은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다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저는 지금 사는 곳이 더 좋아요.
아, 그래요? <laughs> 아마 그것은 지금 사는 곳에 굉장히 많은 정이 들, 들고 또 익숙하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서로 다른 고향을 가진 친구가 나옵니다. 어떤 이야기일까요? 보실까요? 찍찍.
영차, 영차. 오늘도 열심히 농사를 짓자.
아, 이 정도 되면 다 온 건데. 어? 시골쥐야!
어, 서울쥐야! 먼 길 오느라 고생했어. 반가워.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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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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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너 지금 흙 있지?
아.
나 이거 비싼 옷이지? 흙 묻지?
미안, 미안. 어, 빨리 우리 집으로 가자. 내가 맛있는 거 차려줄게.
어, 알았어. 배고팠는데. 그래, 그래.
어?
<laughs> 이야, 여기 좀 아니 많이 소박하게 사네 내 친구. <laughs> 이야, 이게 뭐야 이게. <laughs> 어, 그래.
서울쥐야, 서울쥐야, 오늘아 진짜 고생했어.
아, 어, 이게 뭐야?
이거 맛있게 먹어. 내가 다 농사 지은 거야.
아, 그렇구나. 너 매일 이런 거 먹는구나.
그럼.
너 정말 어렵게 사는구나. <laughs> 나는 매일 빵이랑 치즈 잔뜩 먹거든.
정말?
그럼 너 언제 도시 한번 놀러 올래?
진짜? 나 갈래, 갈래.
어, 그래, 내가 잔뜩 먹게 해줄게.
우와. 우와, 어지러워. 이렇게 복잡한 곳에서 서울쥐는 어떻게 사는 거야? 대단하다, 정말.
시골쥐야, 이쪽이야, 이쪽.
어? 아, 서울쥐!
일로 와.
갈게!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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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쪽이야, 이쪽, 이쪽.
우와! 이거 진짜 내가 다 먹어도 되는 거야?
아유, 뭘 놀래고 그래. 아니, 뭐 별로 차린 건 없지만 많이 먹어, 많이.
우와, 잘 먹을게.
어, 잠깐, 잠깐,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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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도망가야 돼.
어? 쥐들이 어떻게 식당까지 들어와 있지? 야옹아! 야옹아!
빨리 지금 도망가야 돼. 빨리 와, 위험해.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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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지 마, 떨지 마, 괜찮아. 지금 말이야, 많이 긴장되지? 아, 괜찮아, 나는 괜찮아. 근데 말이야, 지금 우리가 다른 다, 다, 다른 방으로 가야 돼. 그러면 그 방에 더 맛있는 게 잔뜩 있을 거야. 그러니까 가자.
아, 싫어, 싫어.
왜, 왜 그래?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 있어도 목숨을 걸어야 하는 거라면 사양할래.
어. 아니, 엄청 맛있단 말이야.
나 다시 돌아갈래. 내 고향으로.
자, 여러분이라면 음, 여러분은 도시에서 살고 싶어요? 아니면 시골에서 살고 싶어요?
전 맛있는 게 아무리 많아도 마음 편한 시골에서 살래요.
에이, 도시도 처음이라서 그렇지 적응하면 또 살만하지 않을까요? 위험한 만큼 누릴 수 있는 게 더 많잖아요.
음, 좋았습니다. 그러면 우리 친구들의 생각은 어떨까요?
우리 친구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우리는 시간을 달리는 세계사 보고 올게요.
이따 만나요.
이따 만나요.
자자자, 자, 두 사람 서울쥐, 시골쥐는 다 알고 있는 이야기죠?
아, 그럼요. 어렸을 때 한 번씩 읽었어요.
저도요.
맞습니다. 자, 이 서울쥐, 시골쥐는요, 사실은 사람들의 입에서 입으로 전해져 내려온 아주 오래된 이야기죠. 자, 이렇게 사람들의 입에서 입으로 전해져 오는 이야기를 무엇이라고 할까요?
휘뚜루마뚜루
눌러 눌러 끝! 자, 사람들의 입에서 입으로 전해져 내려온 이야기를 무엇이라고 할까요? 일 번 동물 우화, 이 번 문헌설화, 삼 번 고대소설, 사 번 구전설화.
그렇다면 정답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짠! 사 번 구전설화라고 합니다. 설화라는 것이 무엇일까요? 음, 신화, 전설, 민담 이런 것들을 설화라고 합니다. 그런데 특히 기록에 남겨지진 않았지만 사람들의 입에서 입으로 전해 내려오는 설화를 특별히 구전설화라고 하지요. 자, 정답을 맞힌 친구들에게
휘뚜루마뚜루 선물 팡팡! 친구들 축하해요. 입에서 입으로 전해진 이야기가 이렇게나 유명해지다니.
음, 그러게. 유명해진 데는 다 이유가 있겠지.
맞습니다. 사람들에게 많은 생각을 불러일으키는 이야기는 절대로 없어지지 않아.
음, 그래도 이 시대에 따라 다르잖아요. 음, 서울이 더 안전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시골에는 위험한 야생동물이 얼마나 많은데요. 그래도 전 이 서울쥐가 시골쥐보다 불행한 거는 아닌 것 같아요.
에? 아니 막 그렇게 가슴 졸이면서 막 불안해하는데도 그래도 괜찮아?
오, 그러게. 자, 우리 친구들의 생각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 친구들, 친구들은 어떤 쥐에 더 공감했나요?
휘뚜루마뚜루 눌러 눌러
끝! 더 행복해 보이는 쥐는 일 번 서울쥐, 이 번 시골쥐. 자, 도시든 또 시골이든 장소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어느 곳이든 장단점이 다 있기 마련이죠. 자, 어디를 선택하든 거기에 맞게 살기만 하면 되니까 선택은 각자의 몫!
야하! 헤이! 맛있는 음식에 꼬드릴 수 있는 문화 많은 도시를 누가 거부한답니까?
어허, 그렇게 단정지어서는 안 되죠.
음.
시골도 시골 나름대로 얼마나 매력이 많다고요. 뭐 도시라고 다 좋은 줄 아십니까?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건 시골쥐와 서울쥐의 입장과 상황이라고요.
자, 좋아요. 그러면 우리 배심원 친구들의 생각이 궁금하군요. 자, 먼저 물질적인 풍요가 중요하다. 파란, 빨간 깃발. 그리고 아, 정신적인 풍요가 중요하다. 파란 깃발 들어주세요.
아, 좋습니다. 자, 그럼 우리 강예린 배심원의 이야기 한번 들어보도록 하죠.
물질적인 풍요를 누리는 삶이 더 낫다고 봅니다. 그 이유는 물질적으로 풍요롭지 못하면 정신적으로도 힘들기 때문에 풍요로운 삶을 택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경제적으로 안정되어야 이 마음도 평화로운 거예요.
무슨 소리입니까? 장윤서 배심원 얘기해 주세요.
물질적인 평화는 나중에 없어질 수 있지만 정신적인 평화는 마음에 오래 남기 때문에 정신적인 평화가 더 좋다고 생각해요.
그렇습니다. 중요한 건 물질적인 풍요가 아니라 마음의 평화라고요.
아니, 보세요. 이 화려하게 사는 게 뭐가 나쁩니까? 그 만약에 도시쥐가 시골에 가서 산다고 해서 도시쥐가 행복하겠습니까? 도시를 그리워할 수도 있어요.
그건 저도 모르죠.
모르면 말을 마셔야지.
그런데 시골쥐랑 서울쥐 중에 반드시 한 명을 골라야 되는 건가요? 어떤 사람은 시골이 더 좋을 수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서울이 더 좋을 수도 있죠.
음, 맞아요. 시골이 좋으면 시골에 살면 되는 거고 서울이 좋으면 서울에 살면 되죠.
음, 그럴 수 있죠. 자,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논리학당 친구들 쿵쿵 날아야!
야! 자, 시골쥐는 서울에, 서울쥐는 시골에. 우리 유주아 친구는 어떻게 생각하나요?
서울쥐는 많은 것을 누리다가 시골로 가면 서울의 풍족함이 그리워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골쥐는 마음이 편하게 살다가 위험한 도시 생활이 적응되지 않아 고양이에게 잡아먹힐 것 같습니다.
그럼 양지우 친구는 어떤 걸 느꼈나요?
나와 다른 친구들의 모습이 부럽고 좋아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부러운 것들을 가진다고 해서 반드시 행복해지는 것은 아닙니다. 나와 다른 친구들의 모습을 부러워하기보다는 자신이 가진 익숙한 것들을 소중히 여겼으면 좋겠습니다. 행복은 늘 가까이에 있기 때문입니다.
오, 맞아요. 우리 이 이야기에서는요, 행복이란 무엇인지를 생각해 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행복이란?
음흠, 행복이란 원래 만족감과 즐거움을 느끼는 상태를 이야기한대요. 그래서 행복감은 사람들마다 다 느끼는 상태 또는 환경이 다르답니다.
그렇죠.
어떤 사람은요, 무언가를 딱 성취했을 때 행복감을 느끼는 사람이 있고요. 어떤 사람은 이렇게 가족과 함께 있을 때 행복감을 느끼는 사람이 있대요. 그래서 오늘의 논리가 술술! 나는 행복은 무엇이라고 생각하는지 글로 써보고요. 내가 언제 행복감을 느끼는지도 예를 들어서 써보세요.
아, 그렇구나.
아, 그렇구나.
이야기를 통해서 현재를 돌아보고 또 내일을 고민해보는 섬.
휘뚜루 뭐든지 상담소 논리가
마뚜루 술술.
친구들, 우린 티시태시 보고 다시 돌아올게요.
이따 만나요.
지식 쑥쑥,
상식 쑥쑥,
자신감도 쑥쑥.
이보다 더 유익하고 재밌을 순 없다.
꿀잼 보장,
선물 보장, 달콤 지식 꿀단지 퀴즈쇼.
자, 첫 번째 퀴즈 나갑니다. 시간을 달리는 세계사에서 첫 번째 문제. 카이사르의 양아들로 이집트의 여왕 클레오파트라 칠 세와 결혼한 사람은?
일 번 옥타비아누스, 이 번 안토니우스, 삼 번 아우구스투스, 사 번 브루투스. 휘뚜루 마뚜루 눌러 눌러
꾹. 카이사르의 양아들로 이집트의 여왕 클레오파트라 칠 세와 결혼한 사람은?
일 번 옥타비아누스, 이 번 안토니우스, 삼 번 아우구스투스, 사 번 브루투스.
과연 친구들이 정답을 맞췄을까요?
과연 정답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정답은 바로 이 번 안토니우스입니다. 안토니우스는 카이사르의 양아들로 이집트와 동방을 맡아 지도하다가 클레오파트라 칠 세와 사랑에 빠져 결혼하죠.
네, 이어서 두 번째 퀴즈. 다음 중 쥐가 나오는 속담이 맞는 것은 무엇일까요?
일 번 이것 발에 피, 이 번 도관에 든 이것, 삼 번 뛰어야 이것, 사 번 이것 먹고 알 먹기.
휘뚜루 마뚜루
눌러 눌러 꾹.
다음 중 쥐가 나오는 속담이 맞는 것은 무엇일까요?
일 번 이것 발에 피, 이 번 도관에 든 이것, 삼 번 뛰어야 이것, 사 번 이것 먹고 알 먹기.
과연 정답은?
정답은 바로바로바로 이 번 도관에 든 쥐입니다. 아무리 애를 써도 궁지에서 벗어날 수 없는 처지에 놓였다는 말로 이 번이 정답이죠. 일 번은 세 발의 피, 삼 번은 뛰어야 벼룩, 사 번은 꿩 먹고 알 먹기입니다.
자, 마지막 문제! 서울쥐 시골쥐를 부르는 또 다른 제목은 무엇일까요?
일 번 배고픈지 배부른지, 이 번 두 마리 쥐, 삼 번 불행한지 행복한지, 사 번 들쥐와 광쥐.
휘뚜루 마뚜루
눌러 눌러 꾹.
서울쥐 시골쥐를 부르는 또 다른 제목은 무엇일까요?
일 번 배고픈지 배부른지, 이 번 두 마리지, 삼 번 불행한지 행복한지, 사 번 들쥐와 강쥐.
친구들이 과연 정답을 맞췄을까요? 과연 정답은?
정답은 바로바로 사 번 들쥐와 강쥐입니다. 시골 대신 들판으로, 서울 대신 집에 있는 광으로 표현되어 서울쥐와 시골쥐 대신 들쥐와 강쥐로도 불린다고 합니다.
당첨된 친구들에겐 선물을 보내줄게요. 당첨된 친구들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친구들 축하해요.
친구들 축하해요. 생방송 뭐든지 해결단, 오늘 우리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 내일은 뭐해?
내일은 몸의 근육을 쑥쑥 운동장 프로젝트.
내일도 본방사수!
우리는 생방송 휘뚜루마뚜루 뭐든지 해결단.
휘뚜루마뚜루 뭐든지 해결단, 안녕!
안녕.
Ice on my wrist, I'm the nice guy. Got the right body and the right mind. Rolling up the party, got the right vibes. Move like haters.